리모델링은 셀프, 반셀프, 직영, 턴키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셀프와 반셀프를 혼동하는데 SNS에서 흔히 말하는 셀프는 정확히는 반셀프인 경우가 많습니다. 반셀프, 직영공사는 집주인이 자재 선정, 인부 섭외, 공정관리를 맡고 시공은 전문가가 합니다. 비용 절감은 가능하지만 일정과 품질 관리를 직접 해야 하므로 기본 지식과 관리 역량이 중요합니다. 턴키 공사 대비 약 20%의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셀프 리모델링은 설계부터 시공, 마감까지 모두 집주인이 직접 하는 방식으로 예산을 크게 아낄 수 있지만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고 기술이 부족하면 품질 저하가 생길 수 있습니다. 턴키 공사 대비 약 50%의 비용 절감을 할 수 있습니다. 턴키 방식은 인테리어 업체가 전체를 책임지는 구조로 가장 편리하고 결과도 전문적이지만 비용이 가장 높습니다. 각 방식은 예산, 시간, 원하는 완성도에 따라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아상님과 함께 현장을 지키겠습니다. 아상의 비서, 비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